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토저 목사님의 하나님의 길에 우연은 없다라는 이 책을 소개합니다. 아, 규장에서 나온 마이티 시리즈 스물여섯 번째 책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곱 가지 질문과 주제를 제시하고 이 책의 글에서 그 답을 찾아보는 구성으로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혹시 은혜를 받았는데 삶은 그대로라고 괴로워하는 그리스도인을 만나보셨습니까? 그분은 주님을 만났고 회개와 눈물로 용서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괴로운 것은 자신의 삶은 예전과 다르지 않다고, 예수님을 만났는데 왜 삶은 잘 변하지 않는 것이냐고 한탄합니다. 그 이야기를 목사님께 해봤느냐고 하자 목사님은 웃으면서 그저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야기만 했다고 합니다. 왜 목사님께서는 그 말만 해 주셨을까요? 은혜가 없으면 실제로 그런 질문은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제 시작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믿음의 싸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분은 이제 믿음의 출발점에 막 선 것입니다. 토저 목사님은 이 책에서 선행적 은혜라는 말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그것이 은혜라는 것은 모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먼저 은혜를 주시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은밀히 일하시는 또 다른 경우가 있다. 이때 우리는 그것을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행하심을 가리켜 신학에서는 선행적 은혜라는 표현을 사용한다. 예를 들자면 죄를 깨닫게 하는 것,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알 수 없는 갈망, 영원한 가치들을 향한 강한 열망에 사로잡히는 것, 죄에 대한 혐오감, 혐오스러운 죄의 사슬에서 건짐받기 바라는 마음 같은 것이 있다. 성령께서 인간의 마음 속에 이런 알 수 없는 것들을 불러일으키시지만 이런 체험을 하는 당사자는 이런 것들이 성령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거의 인식하지 못한다. 성령께서 속삭임을 통해 그분의 신비로운 임재를 인간의 마음에 알려주시면 인간의 마음은 자기가 그것을 어떻게 아는지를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그것을 안다. 은혜는 단순한 이성으로 우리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은혜를 받고 바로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그때그때 바로 알 수 있지만 시간이 흘러 나중에 선명하게 알게 되는 때도 있습니다. 퍼즐이 맞추어지는 것처럼 아, 그때 그래서 그랬구나. 그 일이 이런 오늘을 예비하기 위해서였구나 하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의 싸움을 많이 하는 만큼 나중에 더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약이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실제로 아픔이나 상처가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의 영역에서만큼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믿음은 그냥 좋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마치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있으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믿음은 약해지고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강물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듯 세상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시간이 흘러가면 더 좋아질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갖고 있다. 그들은 세월의 흐름에 따라 자신의 신앙이 더욱 깊어져서 그리스도를 더욱 닮게 되기를 바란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미숙하고 한심한 것이다. 구부러진 그리스도인이 고침을 받지 않으면 세월이 흘러가도 역시 구부러져 있을 것이다. 그리스도인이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생명을 주는 회개의 물을 늘 그의 뿌리로 끌어들여야 한다. 회개의 마음을 키워나가는 일은 영적 진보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늘 자책하고 풀이 죽어있는 믿음의 사람을 볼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아니라 자기 확신으로 나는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위험하지만 믿음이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것도 바람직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토저 목사님의 해결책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기가 온전한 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고 확신하며 믿음의 길을 갈 때에도 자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완전히 망가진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다.
이것은 겸손한 사람이 주님을 알기 위해 계속 힘쓰며 노력할 때 처하게 되는 여러 가지 역설적 상황 중 하나다. 우리가 병적인 내성에 빠져서 우리의 영혼이 정당하게 누릴 수 있는 행복과 활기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 이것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우리의 영혼을 바라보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우리 자신을 볼 때마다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볼 때마다 기뻐하라는 원칙을 세워주고 싶다. 여러분은 단 하나의 기도만 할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 하나만 들어주신다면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선물들은 여럿이지만 그분이 주신 최고의 선물은 오직 하나, 바로 그분 자신이시다. 하나님을 소유로 삼는 것, 이것이야말로 궁극적인 최고의 기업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영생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제목 중 딱 한 가지만 들어주신다고 가정해보자. 이때 다른 모든 것들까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기도 제목은 그분 자신을 구하는 것이다. 오 주님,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을 주시면 더 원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를 하찮게 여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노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토저 목사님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한 존재라는 자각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시선의 차이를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이 나를 볼 때는 하찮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찮게 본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시선이 확인된다면 하찮게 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상관없게 될 것입니다. 누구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느냐가 중요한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기 전까지 아무리 하찮은 존재였다 할지라도 그가 그분을 만나는 순간부터는 아주 귀중한 존재로 변한다. 하늘의 천사들이 그를 알아보고 그를 섬기기 시작한다. 그리스도는 그분의 양들의 이름을 일일이 다 아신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우리의 존재보다 열등한 존재로 간주한다면 주님은 슬퍼하신다. 하나님 없이 우리 자신만 떼어놓고 생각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영원한 언약의 피가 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기에 이제 우리는 자녀로서 그분의 나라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존재가 된 것이다. 크리스천들이 크게 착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미움을 받고 박해를 당하면 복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미움받으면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주님 때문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나의 못된 성품, 나의 위선 때문에 미움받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의 영성 때문에 우리에게 분개한다고 생각하고 싶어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성격 때문에 그들이 우리에게 짜증을 내는 것이다. 물론 세상의 영이 하나님의 영을 대적하고 육체를 따라서 난 자가 성령으로부터 난 자를 박해하는 것은 사실이다. 이런 점을 인정한다 할지라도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잘못 때문에 스스로 피곤한 상황에 빠진다는 것이다. 세상은 술고래나 대식가나 미소 짓는 허풍쟁이는 참아줄 수 있지만 외적으로는 경건한 모습을 보이면서 미묘한 죄들을 갖고 사는 사람에게는 격하게 분노한다. 종교적 죄인은 다른 사람들이 겉으로 나타내는 사악한 행동들을 비웃으면서 자기의 죄를 자꾸 마음속 가장 깊은 곳으로 몰아놓고 꾹꾹 억누른다. 그렇기 때문에 악명 높은 비호감이 많은 종교인에게서 나타나는 것이다. 교만, 사랑 없음, 경멸, 자기의, 신앙에 대한 속물적 우월의식, 헐뜯기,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경건한 미소와 인위적 농담의 가면 뒤에 용의 주도하게 억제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 일상생활에서 우리를 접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으로 느낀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높은 영성 때문에 미움받는다고 생각한다. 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자기 위로인가. 청년들이 종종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제 소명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토저 목사님은 이 질문에서 순서가 잘못됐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어떤 직업을 갖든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랑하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부름받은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땅에서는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왕자가 무심코 어떤 지역의 들판을 가로질러 걸어갔다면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는 그 길이 새로운 의미를 갖는 아름다운 길로 재탄생할 것이다. 천 마리의 소가 그 길을 걸었어도 아무 의미가 없었지만 이제 그 길은 왕 같은 길이 된 것이다.
소들이 다니는 보잘것없는 길은 왕자의 품격을 끌어내리지 못했고 오히려 그가 그 길의 품격을 높였다. 성직자로 부름받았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다. 직업이 아닌 어떤 다른 방법으로 이미 거룩하게 된 사람이 맡는 것이 성직이다. 이 불쌍한 사람아, 조심하게. 당신의 천직이 가치 있는 일이라고 해서 당신이 그만큼 더 거룩해지거나 그만큼 더 좋아졌다고 착각하지 말게. 지혜의 말씀과 은혜를 통해 당신의 천직에 합당한 아름다운 삶을 살지 못하면 오히려 그만큼 더 비참해지고 그만큼 더 저주받는다는 것을 잊지 말게. 내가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모든 것을 압축해서 표현하라면 선한 행위들이 사람을 선하게 만들지는 못하지만 선한 사람이 행하는 모든 것은 선하다. 그가 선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싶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것은 그가 하는 일이 아니라 그의 존재다. 그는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밖에 어떤 것이 된다. 그리하여 그림을 그리는 하나님의 사람, 농사짓는 하나님의 사람, 설교하는 하나님의 사람, 기업을 경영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탄생하게 된다. 토저 목사님은 기회는 앞머리 털이 있지만 뒷머리 털은 깎아버렸다는 그리스의 속담을 인용하며 기회는 올 때 잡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도 친밀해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토저 목사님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제삼자가 없는 것이 믿음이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지혜가 아람어로 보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귀라고 번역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언제 어디서나 듣고 따라가는 은혜 꼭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